아, 이 팀만이 이런 음악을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되는 그런 밴드. 진짜 여러분의 어떤 고유의 색깔이나 그런 코어 같은 것들을 온전하게 가져가면서 제 마음에 touched 했습니다.
팀 리더의
자, 다음 밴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설, 설.
여기 나와서 뭐 하세요? 라는 느낌이 좀.
그렇죠. 너무 핫한 밴드죠.
자, 다음 밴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 노래 들어봤어? 친한 동생이어가지고 드럼 치는 애가.
아, 진짜요?
네. 네.
어떻게 알아요?
학교 동기여가지고.
같은 샵.
먼저 보여주세요.
약간 심심하다고 느꼈습니다, 솔직하게.
그러면은 최고점은
그랬을지. 자, 그러면
네, 이어서 또 차세대.
솔직히 멋있으면 상관없는데 심심하다고 느꼈습니다, 솔직하게.
저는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 오늘 공연이 마음에 안 드셨어요?
네, 마음에 안 듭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근데 저는 공연을 보면서 다른 밴드들은 정제되어 있고 엄청 완성돼 있는 느낌이 강했는데 되게 날 느낌이 강했거든요.
맞아, 맞아.
네, 무엇보다도 개성적인 부분에 저는 되게 감동했던 것 같습니다. 감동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잘 봤습니다.
근데 너무 진심이 느껴지는 게 성현 형님 지금까지 하셨던 말씀 중에 가장 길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일 목 놓아 이야기했어요.
네.
네, 그리고 제일 목 놓아 이야기했어요.
네.
보여주세요.
드릴 말씀이 있는데.
네, 이어서 Walking After You, Walking After You.
그렇겠지. 행사를 많이 했으면.
1년에 200회 공연 어떻게 하지?
1년에 200회를 했다고요? 아, 죽여주는데? 그래요?
예, 쇼적으로는 되게 좋은데 음악이 좀 너무 평이한 것 같고.
아, 우리 선생님들
팀 리더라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왠지 김치 축제에서의 반응은 어땠나요?
저희가 공연으로만
오늘 녹화 중에 처음 나온
제가 트랙스 때 드러머였을 때
밴드 경연하면 예상하셨을
저도 이제 영배 형 말
유에게 유에게
제가 80 제가 80 저는
세상에 호평을 많이 받으셨.
저분들의 저 색깔이.
자, 그럼 바로 다음 무대부터 보시겠습니다.
사실 힘들 수밖에 없는 팀들인 것 같아요.
우리 중에 받은 옷이다. 오늘 무대도 오래 싸웠네.
유도리 있게.
가사가 굉장히
있는 분들 아시겠지만
네, 좋은 심사평이 너무 많은데요.
솔직히 호평 일색.
아니, 그게 아니라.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과연 팀 리더들은 보여주세요.
이미 스스로의 멋이 완성돼 있기 때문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강자들이 쏟아져 나오네.
네, 강자들이 쏟아져 나오네.
최고 인기 밴드.
야, 라이브 콘서트 오픈 1분 만에 전석 매진이래. 진짜 부럽다.
기타 치는 친구 되게 잘하는데? 네, 심지어 잘생겼어.
근데 사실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2015년부터 지금까지 밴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기타를 치는 사람이니까
과연 경쟁 최저점 만나보시죠.
과연 팀 리더들은 원위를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팀 리더의 선택 보여주세요.
그리고 기타 치시는
자, 이 분위기.
윤성현, 김지 차세대 밴드 선택을 마지막으로.
감동했던 것 같습니다.
윤성현, 김재한 팀이
너무 위축되지 마세요. 충분히 잘 하고 있습니다. 너무 위축되지 마세요. 충분히 잘 하고 있습니다.
윤성현, 김재한 씨 팀이 되면서
너무 감동적인 말 감사합니다.
뭔가 포텐이 있는 어떤 그룹을 발견한 것 같이 좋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윤성현, 김지 예리한 성구함과
2017년부터
그리고 여기 보니까요, 맥거핀의 무대.
저희는 좀 자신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유작이 되고
과연 경쟁팀들은 어떻게 평가했을지 자체 평가 점수 최고점부터 보여주세요.
사우스 클럽
노래 버킷리스트를 듣자마자
잘 들었습니다. 최저점은 누가 줬는지 한번.
화가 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
기타
커핀에게 체인지 카.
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아쉬운데?
카드의 기회를 노리고 도전하는 다음 팀.
프로듀서님이 건반이랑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밴드 굉장히 궁금해요. 저.
이 3개월밖에 안 돼서 그런가 뭔가 멤버들의 합의 처음 시작할 때 기대에 가득 찼어요.
근데 저는 이 언더힐즈가
경쟁팀들은
최저점도 만나볼게요.
지금 언더
이 팀보다 더 마음이 가는 팀들은 분명히 있었단 말이죠. 자, 다음 밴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설.
여기 나와서 뭐 하세요? 라는 느낌이
그렇죠. 너무 핫한 밴드죠.
보드 엄청 커.
제가 얼마짜리인데 저걸 저렇게 던지는 모습 보여주는 것부터.
죄송한데 그럼 왜?